점을 <laughs> 자꾸 이용해서 서울 와가지고
그거는, 그거는 제가 볼 때는 하셔야 돼요. 아니, 이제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고요. 그건 지금,
근데 그 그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근데 분명히 이제 제가 예상되기로는 그 자체도 사실은 내 돈으로 이- 예전에 했던 소송이랑 똑같은 맥락으로 할아버지께서 이거는 내 돈으로 산 오피스텔인데 그냥 아들한테 넘겨줬던 건데 예, 했- 했는데 네,
음, 어, 뭐, 그건 예상해야 하는데, 문- 아니, 문제는 그 소위 말하는 명의신탁이거든요, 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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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니까, 야, 그거 내 건데 니한테 이, 네 이름으로 해뒀, 해뒀다. 그러니까 내 거니까 돌려줘.
네, 네, 네.
이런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논쟁에서 가장 좀 이렇게 좀 피하셔야 될 부분이 그런 상태가 오래되는 걸 피하셔야 돼요.
음, 오히려 빨리 액션을 취하는 게 네,
예. 그러니까, 아, 그럼요, 그럼요. 야, 너 삼십 년간 내한테 돈 한 푼도 안 받고 사용하도록 했지 않냐?
음, 그렇게 되면 더 골치 아파지네.
어, 그게 네 물건이니? 누가 보더라도. 아무리 친인척 간이라도 요즘 어, 그렇게 오랫동안 한 푼도 안 받고 할 수가 있, 냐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거든요.
음, 그죠, 그죠, 그죠.
그 정말 배은망덕하잖아요. 내 건데 정말 배려를 오래 해준 사람을 갖다가 야, 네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듣게 되면요.
네. 뭐 저희가 솔직히 뭐 세금도 다 내고 있고 그리고 사람이.
아, 그래. 그러니까.